안녕하세요 여러분, 예은이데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스물두 살에 처음으로 삼성이라는 대기업에서 대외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. 사실 삼성이 제가 처음으로 했던 대외활동인데요. 첫 대외활동이 대기업이기도 했고 처음이라 조금 두려운 마음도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그 경험이 좋았어서 다른 대외활동들도 도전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 사실 저는 합격한 게 정말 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. 우선 삼성에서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사 기 모집글을 모집 마감 당일 새벽에 보고 정말 후다다닥 수업 끝나자마자 지원서 쓰고 숏폼 찍고 막 기획하고 편집하고 그거를 정말 하루 만에 다 했거든요. 제가 후다다닥 만들었던 지원 영상은 이 쇼츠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분들에 비해서 급하게 준비했던 만큼 당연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일 차에 합격을 했습니다. 제가 일 차 합격한 영상은 위 썸네일 영상 타고 들어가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꼭 보러 가시고요. 제가 일 차도 기적처럼 합격을 했는데 이 차도 쉽지 않았습니다. 이 차는 서울 삼성전자 서초사옥에서 대면 면접으로 진행이 되었어요. 그런데 제가 하필 면접 이틀 전부터 정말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로 정말 아팠었어요. 그런데 그때 딱 든 생각은 내가 진짜 죽는 한이 있더라도 삼성 면접은 보고 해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면접 전날 제일 유명한 병원 찾아서 주사 맞고 약 먹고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몸 관리를 해서 겨우겨우 케이티엑스 타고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. 그런데 제가 목소리가 간 게 아니라 목소리가 아예 나오지 않을 정도로 몸 상태가 안 좋았어요. 근데 면접이면 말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다행히 목캔디를 입에 넣어놓으면 그 잠깐 동안의 기간에는 쉰 목소리라도 조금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면접 보면서 입에 목캔디 두 개나 넣어서 <laughs> 그거 먹으면서 정말 겨우겨우 면접을 봤는데 진짜 기적처럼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. 면접은 면접관 세 명 그리고 지원자 네 명으로 삼 대 사 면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분위기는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셨고 시작하자마자 일 분 동안 서로 돌아가면서 자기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면접 질문은 홍보에 관련된 아이디어를 묻는 질문을 많이 물어보셨고 한 가지 특이했던 질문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제일 아끼는 영상이 무엇인지 물어보셨어요. 빅스비랑 연애를 하는 컨셉의 영상이 있는데 그걸 말씀드렸더니 굉장히 좋아하셨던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스물두 살에 삼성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사 기로 활동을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대기업과 활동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점이었는데요. 저는 실제로 취업을 하기 전에 직접 그 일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치만 현실적으로 대학을 다니면서 인턴을 할 수도 없고 생각보다 일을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런데 갤대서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한 한두 개 정도 활동만 하면 돼서 학업이랑 병행하기에 부담이 되지 않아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. 활동의 종류에는 필수 활동과 선택 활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졌는데요. 그냥 다 해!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선택과 필수로 나눠주신 것만으로도 사실 저희를 엄청 배려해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개인적으로 저는 최대한 많은 활동을 하고 싶었긴 한데 선택활동 중에서는 팝업 스토어 등 약간 서울에 조금 있어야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조금 많았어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. 갤대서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는 제 유튜브 채널이나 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. 보통 에스이십사 같은 제품이나 바꿔보상 같은 서비스를 쇼츠나 카드뉴스로 홍보하는 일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신제품을 미리 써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에스이십사 울트라 모델이나 아니면 뭐 Z 플립 식스 모델 등 실제로 제품을 사용해볼 수 있는 특급 기회가 생깁니다. 제가 일 년 동안 갤대서로 활동을 하면서 두 번의 팀 프로젝트 활동을 진행을 했어요. 한 번은 케이티와 협력을 해서 케이티 와이 퓨처리스트 분들과 같이 공모전을 진행을 했어요. 그리고 다른 한 번은 갤대서 분들과 함께 삼성 내에서 공모전을 진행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저희가 직접 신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도 내고 신제품에 대한 기획안도 제출을 해서 그걸 실제 삼성 실무진 프로분들께 피드백을 해주는 특급 상금 기회가 있어요. 상금도 주시고 정말 엄청난 스펙을 쌓을 수 있습니다. 갤대서로 활동을 하면 받는 혜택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. 그래서 진짜 와, 이래서 대기업 대기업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선 기본적으로 월 십만 원의 기본 활동비를 주세요. 뿐만 아니라 웰컴 키트로 에스이십사 new 새로운 휴대폰을 막 주시기도 하고 실제로 이 갤럭시 서포터즈 이 옷도 주시고 정말 푸짐한 웰컴 키트. 그리고 저희가 선택을 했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선택 활동을 하면 막 네이버 페이 포인트나 아니면 배달의 민족 상품권 같이 푸짐하게 상품들을 주십니다. 저희 활동 기간이 일 년인데 일 년이면 다소 긴 기간이라 후반부에 가면 후반의 열정이 후반부에는 조금 식을 수도 있는데 삼성에서는 정말 주시는 혜택이 너무 많아서 양심적으로라도 후반부의 열정이 식지 않게, 그리고 또 활동을 하면 분기별로 우수 활동자를 뽑아요. 이 우수 활동자는 engagement 등 다양한 평가를 통해서 운영 사무국에서 뽑아주십니다. 그래서 뽑히게 된다면 돈을 조금 더 받고 진짜 열심히 하고자 하는 원동력을 마구마구 주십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갤럭시 대학생 서포터즈 사 기로 활동하면서 느꼈던 제 경험들을 나눠드렸는데요. 사실 활동을 하면서 좋았던 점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그걸 다 언급하지는 못했어요. 저한테 막 댓글 달아주시면 운영 사무국 분들께 여쭤봐서라도 정말 모든 걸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선발 기간이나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슝슝슝슝. 저처럼 마지막 날 급하게 준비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여유롭게 지원하셔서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요, 진짜. 네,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